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예, 핫초크, 핫초코 꽈배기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예, 그 핫초코는 자판기용 예, 핫초코를 이용해서 예, 밀가루 섞어서 예, 이렇게 반죽을 했습니다. <coughs> 어제도 한번 튀겨봤는데 예, 어제는 발효가 잘 안 돼갖고 실패를 했습니다. 어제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 갖고 예, 발효 시간이 평소 때보다 이제 더 해야 되는데 <coughs> 원래 삼십 분 발효해야 되는데 예, 어제 추워져서 삼십 분만 하고 이제 바로 했거든요. 그러니까 발효가 잘 안 된 상태에서 튀겨서 예, 좀 잘 안 되더라고요. 오늘 새로 했습니다. 예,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튀김 온도는 백팔십 도로 맞췄습니다. 근데 어제 튀겨서 먹어봤지만은 핫초코를 넣으니까는 밀가루 냄새가 좀 많이 잡아주더라고요. 예. 초코가 아무래도 예, 핫초코가 보니까 그냥 카카오 분말이랑 좀 섞여서 그런가 봅니다. 예. 자판기용 이제 그 파는 그 핫초코가 카카오 분말 뭐 이렇게 뭐 적혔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<coughs> 예, 밀가루 약간 그 특유의 냄새가 있잖아요. 예. 그 냄새를 예, 많이 잡아줬어요. 핫초코는 어, 얼마큼 넣냐 그러면 예, 밀가루 이제 일 킬로그램 해갖고 예, 밀가루 강력분이나 아니면은 뭐 중력분 밀가루를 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 하고, 그리고 이제 핫초크, 예, 핫초크 한 이백 그램 넣습니다. 그리고 또 예, 찹쌀가루, 예, 그런 것도 조금 섞어서 넣고요. 예, 찹쌀가루 뭐 듣고 싶은 대로 좀, 예, 넣으면 되겠죠. 예, 한 백 그램 정도 넣어도 됩니다. 백 그램 정도. 그러면 더 바삭해지겠죠. 근데 찹쌀가루는 또 건식이 있고 습식이 있습니다. 예, 건식 같은 경우에는 예, 하루 정도 좀 불린, 불린 다음에 열 시간 이상 정도, 그러니까 어, 예, 찬물에다 불린 다음에 이제 쓰는 게 좋고, 이제 습식은 바로 써도 됩니다. 예, 물이 촉촉하기 때문에. 근데 보니까는 또 오늘도 약간 튀김이 좀 바삭할 것 같습니다. 좀 맛이 없을 것 같아요. 핫초코랑 밀가루랑 궁합이 안 맞는 건지, 예, 약간 튀긴 게 보니까 약간 좀 맛이 없어 보입니다.
이게 딱 보면은 이게 맛있을지 맛없을지 딱 보면 알거든요. 튀겨지는 게. 오늘 강력을 했나?
어, 섞었어. 강, 어, 강력분은 좀 많이 였는데.
강력이나 중력? <coughs> 강력으로 해보라니까. 강력으로 하면 좀 딱딱하고 중력하면 좀 부드럽고 그렇습니다. 예. 섞어서 쓰-, 또 많이 쓰기도 하고, 예, 하는데 저는 강력으로 한번 해보자고 했는데 섞었다 그러네요. 예, 한 삼 분 정도 튀겨야 됩니다. 일단 또 이거 핫초코가 들으니까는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외관상으로 봤을 때 새카마니까. 예, 이거 뜬 거로 그냥 봐야 됩니다. 뜬 거로 한 삼 분 시간대로. 그게 좀 단점이 있네요. 예, 자체가 이렇게 새카마니까, 예, 반죽이 새카마니까, 예, 뜬 거로 그냥 확인해야 됩니다. 보니까 이게 좀 안 좋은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장점으로는, 예, 약간 밀가루 잡내를 좀 잡아준다. 그거는 좀 장점이 있었고, 그리고 수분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, 예, 꽈배기 모양을, 예, 많이 안 꼬았습니다. 리본식으로 그냥 누구나 쉽게 만드는 방법으로 꼬았습니다. 이걸 좀 가까이 붙여. 아니면 살짝 너무 떨어져 있네. 됐어. 너무, 너무 가까이 오지는 말고. 삼 분 삼십 초 튀기나?
아니, 삼 분.
삼 분? 예. 예, 삼 분 튀기겠습니다. 삼 분. 백팔십 도에서 기름 온도가 백팔십 도 이제 된 상태에서 이제 반죽을 넣으면은 한 백칠십으로도 떨어집니다. 그리고 또 양을 또 많이 넣게 되면은 예, 백육십 도 후반까지도 떨어질 거예요. 튀김 보니까 백육십 한 오 도에서 그 정도로 이제 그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되더라고 보니까. 예, 제일 최적화된 게 이거 반죽 넣은 상태에도 한 백칠십 도 정도 됐을 때 그때가 튀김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백팔십 도 온도를 맞춰놓고 그때 이제 튀김, 이제 튀길 거를 이제 넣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냉동식품 같은 경우에나 그런 거는 이제 더 온도가 떨어져요. 예. 차가운 거 넣으면은 일단 뭐 반죽을 뭐 냉장고에 바로 식힌 후에 냉장고에 또 넣어놨다가 이제 보관할 수도 있잖아요. 예. 그때는 또 틀려질 겁니다. 온도가. 그냥 실온 보관해서 이제 넣은 거랑. 근데 맛있어 보이는지는 않네요 지금. 생각보다 기름을 좀 많이 묵은 느낌이 드는데, 그치?
어.
예, 기름이 많이 묵은 그냥 많이 반죽이 지금 스며든 기분이 듭니다. 그러니까 약간 오늘 또 핫초코 약간 실패작인 느낌 듭니다. 예, 될 때까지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. 기본 꽈배기는 지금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핫초코 꽈배기는 좀 이렇게 이게 또 처음 시도하는 거라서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꽈배기는 보니까 삼십 대부터 해갖고 예, 좀 이렇게 나이 든 층까지 이제 노인층까지 먹, 먹잖아요. 어린 친구들은 보니까 꽈배기를 잘 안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십 대, 십 대 이제 청소년 좀 이렇게 십 대, 이십 대 좀 이렇게 그 소비자를 좀 생각해서 한번 공략해 보려고 핫초코를 이렇게 꽈배기를 해보고 있는데, 예, 생각보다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이 두 번째 오늘 튀기는 건데 뭐 두 번 튀겨하고 되겠습니까? 한 열 번 이상은 튀겨봐야지 이제 또 개발하고 개발해서 예, 좀 적정한 선은 이제 좀 이렇게 맞춰봐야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요렇게 삼 분 정도 튀겼습니다. 삼 분. 보통 삼 분 정도 튀기면 됩니다. 예. 온도 좀 줄여봐, 온도 좀. 예, 요렇게 튀겨봤는데 보시다시피 예, 모양이, 모양이 좀 이렇게 맛있게는 안 나왔습니다. 예, 좀 뭔가 모르게 아쉬, 아쉬운 느낌 들고, 예, 오늘 이렇게 핫초코를 예, 튀겨보았는데 기름을 아주 많이 먹은 모습입니다. 예, 오늘 왠지 실패작이었고 맛을 봐야 되겠지만은 예, 거의 모양으로 봤을 때 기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으니까 이게 실패인 것 같습니다. 예, 또 더 좋은 영상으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